우리 인생에는 하찮은 것들이 있는가 하면 정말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사소한 것에 흔들리는 경우도 많지만 결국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 삶의 중심에 자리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선택과 방향이 결정되는 거죠. 1936년 12월 11일 밤 라디오를 통해서 BBC 방송 뉴스를 듣던 영국 국민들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사랑하는 여성의 도움이 없이는 국왕으로서의 의무는 불가능합니다. 저는 국왕의 지위를 포기하고자 합니다. 이 충격적인 선언을 한 사람은 대영제국의 국왕 에드워드 8세였습니다. 그는 심슨 부인이라고 하는 미국의 여성을 사랑했는데 그녀는 이혼 경력이 있는 평민이었기 때문에 왕의 아내가 될 수 없었습니다. 영국 의회와 국민의 거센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국 사랑을 선택합니다. 그가 왕위를 버리고 나서 동생 알버트가 형을 이어 왕이 되었고 조지 6세가 되었는데 그는 말을 좀 더듬었다고 합니다. 그런 그가 왕위를 수행해 나가는 것을 그린 영화가 킹스 스피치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오래전에 이 아카데미상을 많이 받았던 명작이었고 또 에드워드 심슨과 부인의 이야기를 명작입니다. 에드워드와 심슨 부인 두 사람은 1937년에 프랑스에서 결혼을 했고 35년간을 사랑하면서 살다가 1972년에 에드워드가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에드워드라고 하는 한 남자를 이끌어간 것은 한 여인에 대한 사랑이었습니다. 이 사랑은 대영제국의 왕관보다 그에게 훨씬 더 소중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이끄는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무엇에 사로잡혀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각자 삶의 깊은 자국을 남긴 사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소풍이 가장 큰 사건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소풍 때마다 어머니가 치킨을 도시락으로 싸주셨습니다. 보통 김밥을 많이 싸주셨는데 저는 어머니가 이제 시장에서 치킨을 주문하셔가지고 이런 통에다가 한 3개짜리 되는 통에다가 한 마리를 통째로 다 넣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소풍은 제가 좋아하는 치킨 먹는 날. 그래서 소풍을 잠도 못 자고 기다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은 시간이 많이 지나서 그 기억조차 희미하고 이 바래진 기억들로만 남아있기도 합니다.
반면에 어떤 사건들은 아무리 시간이 오래 지나도 쉽게 잊혀지지 않습니다. 제게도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사랑하던 친구가 해외여행 도중에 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시신이 한국으로 돌아오기까지 친구의 집에서 그의 어머니와 함께 지냈습니다. 그 3일간의 시간은 제 평생에서 가장 깊은 자국을 남긴 사건이었습니다. 사람마다 내 인생에서 가장 슬펐던 일 혹은 가장 기뻤던 일이라는 이야기를 품고서 살아가죠. 그렇다면 오늘 누가복음의 수신자인 데오빌로에게 있어서 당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아마도 그는 처음에 로마 귀족으로 태어난 것이라거나 군대 장군이 된 것, 이렇게 대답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런 그의 인생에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멀리 팔레스타인 땅에서 시작된 이야기였습니다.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처형당했는데 이 며칠 후에 살아났다는 황당무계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의 이름은 예수였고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사방으로 퍼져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 확산 속도가 놀라워서 이 로마 당국이 막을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옥에 가두고 핍박을 해봐도 막히지가 않았습니다. 데오빌로는 이 이야기에 사로잡혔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듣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났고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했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을 보이셨고 무엇보다 그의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의 심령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는 권력 앞에 굴하지 않았고 세상의 끝자락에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로마 제국보다 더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데오빌로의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스스로 교양 있고 성공한 귀족이라고 여겼지만 마음 한켠은 늘 공허했습니다. 로마의 향락과 철학, 종교가 아무런 해답을 주지 못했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누가 나를 구원할 것인가? 그때 예수님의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그의 인생을 바꾸어 놓는 복음이 됩니다. 예수님께 이끌리기 시작한 그는 이제 더 알고 싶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복음서의 저자였던 누가에게 닿았습니다. 이 누가는 의사이자 역사학자로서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하게 미루어 살핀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정확하게 정리해서 데오빌로에게 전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1절 시작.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누가는 단순히 팔레스타인에서 일어난 사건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사건이 그들 모두의 삶으로 들어왔다는 뜻이죠. 누가도 데오빌로도 예수님께 사로잡힌 사람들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다가오십니다. 우리의 인생 한복판으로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것은 단지 어떤 교리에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이 내 삶의 중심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되었다는 뜻이죠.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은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을 다스립니다. 우리 인생에 무엇이 1순위가 되느냐에 따라서 나머지 것들의 위치가 정해집니다. C.S. 루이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1순위를 올바로 세우면 나머지는 제자리를 찾는다. 그러나 1순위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흔들린다. 지금 제 삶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을 다스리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저는 인정받는 것을 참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누구나 인정받고 칭찬받는 것 좋아하지만 저는 특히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인정받는 것이 제 삶의 원동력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었고 또 인정받기 위해서는 힘이 있는 사람, 능력이 있는 사람, 세상에서도 잘 나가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신학교에 입학했을 때도 많은 고민을 했죠. 아, 내가 정말 이 자리에 있는 거 맞나? 내가 정말 여기에서 계속 학교 다니는 게 맞나? 당시 제 눈에서 이 신학교에 다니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실패한 사람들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사회에서는 인정받지 못하고 교회에서나 인정받는 사람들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만두려고 여러 번 많이 고민했죠. 그러다가 1학년 여름방학 때 어머니가 용돈을 주시면서 억지로 보냈던 이 찬양단 수련회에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고 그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그 어느 누구의 인정보다 하나님의 인정이야말로 나에게 있어서 최고의 가치라는 것을 깨닫게 된 순간이었죠. 그리고 1학년 1학기 때 학교에서 수업을 들으면서 기독교 교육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교육이라는 말이 제 심장을 두근거리게 하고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주님이 인정해 주시는 사역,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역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게 제 인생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삶의 원리가 된 것이죠.
그렇게 결정하고 나서는 그 후로는 목회의 길을 걷기로 한 결심이 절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결정되었더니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그 뒤를 따라가면 되었기 때문이죠. 물론 그 후로도 작은 유혹이나 작은 흔들림 따위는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덜 중요한 것들을 통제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주님께서 알아주심, 주님을 기쁘게 해드림이라는 대명제 앞에 이 다른 부차적인 것들은 넘어갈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시간이 지나서 담임 목사로서 목회를 하고 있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전히 제 안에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때로는 그 욕구 때문에 교만해지기도 하고 또 그 욕구 때문에 아프기도 합니다. 그러면서도 제가 목회자로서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가치는 여전히 변함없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알아주시면 그것으로 충분함. 주님만 기뻐하시면 그것으로 충분함. 저에게 있어서 예수님이 가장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께 사로잡힌 사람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분이시라면 그분에 대해서 더 알고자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누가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행적을 근원부터 자세하게 살피고 기록합니다. 왜요? 4절을 보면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우리도 예수님을 알죠. 하지만 더 확실하게, 더 깊이 알아야 합니다. 날마다 성경을 통해서, 날마다 기도를 통해서, 예배와 공동체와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예수님을 근원적으로 더 확실하게, 더 정확하게, 더 깊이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 사로잡히면 세상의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아니, 잠깐 흔들리더라도 그 중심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 황제의 초대장이 데오빌로에게 다시 찾아왔다면 어땠을까요? 만약에 이전 같았으면 아, 황제 폐하 감사합니다 하고 달려갔겠지만 이제 그는 이렇게 말할 겁니다. 황제 폐하, 저는 이 목가적인 삶, 은혜로운 삶을 누리며 하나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는 조용히 살지는 않았을 겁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열심히 살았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직업을 선택하고 사람을 선택하고 시간을 사용하며 인생의 결정을 할 때마다 예수님께 이끌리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어떤 선택을 하고 예수님 때문에 어떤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 때문에 어떤 것을 참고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삶을 헌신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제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 이끌리는 사람은 결정을 내릴 때 세상의 성공 기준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묻습니다. 이 일이 나를 높여줄 것인가가 아니라 이 일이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가를 먼저 고민합니다. 때로는 세상적으로 손해처럼 보이는 길을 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 이끌린 선택은 결코 후회가 없는 길입니다. 왜냐하면 그 길 끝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이끌리는 사람은 만남에서도 다릅니다. 인간관계 속에서도 나에게 유익이 되는 사람보다 내가 섬길 수 있는 사람을 더 소중하게 여깁니다. 세상은 나에게 이익이 되는 사람, 도움이 되는 사람을 가까이 하지만 예수님께 사로잡힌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사람들을 만날 때에도 이 관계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의미가 있을지를 고민합니다. 내 말과 내 행동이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가를 살피고 조심하며 주님 앞에서 아름다운 관계를 맺기 위해 애를 씁니다. 또 예수님께 이끌리는 사람은 시간의 주인이 자신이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하루의 일정을 짤 때도 내 감정과 필요보다 주님의 음성과 방향을 먼저 묻습니다. 바쁘더라도 주님과의 시간을 놓치지 않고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주님께 의지하며 나갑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결국 가장 복된 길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이죠. 예수님께 이끌리는 삶은 결코 손해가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안전한 길이며 가장 풍성한 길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삶을 내어드릴 때 주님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니 오늘도 주님을 선택하십시오. 주님의 기쁨이 우리의 선택의 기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길 끝에서 반드시 예수님을 더 깊이 알게 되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좀 더 실제적으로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오늘 성도님들은 무엇에 사로잡혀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시 우리 마음속에는 여전히 두 번째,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이 첫 번째 자리에 올라와 있지는 않습니까? 인정받고 싶은 마음, 재정적 안정을 추구하는 마음, 자녀의 성공을 바라는 마음, 이런 것들이 하나님보다 먼저 자리 잡고 있지는 않습니까?
삶의 여러 갈림길에서 우리는 반복해서 질문해야 합니다. 지금 내가 이 선택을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내가 정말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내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분은 누구인가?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시간과 돈을 사용하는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께 이끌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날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주님, 제가 오늘도 주님을 가장 소중한 분으로 모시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힘든 일도 참아내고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의 유익도 포기할 수 있게 하옵소서. 내 삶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지켜줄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께 이끌리는 삶을 살고자 할 때 그 길은 결코 우리의 의지만으로 걸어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우리의 결단은 소중하지만 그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가 주님을 향해 작은 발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힘을 주시고 붙잡아 주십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때로는 흔들릴 수 있습니다. 선택 앞에서 망설이게 되고 유혹 앞에서 연약해질 수 있고 고난 앞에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부족함보다 크고 성령의 능력은 우리의 연약함보다 강합니다. 예수님께 이끌리는 삶은 결국 은혜로 살아가는 길입니다. 주님을 붙들기 전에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담대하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저는 연약하지만 주님의 은혜를 의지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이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그 고백 위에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누가복음에 기록된 그 예수님의 이야기가 우리 모두의 삶에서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